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황영웅님에 대한 감동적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톱스타뉴스에서 팔월 십오일부터 팔월 이십일일까지의 한 주간 독자들이 남긴 댓글을 집계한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양준일님이 일 위를 차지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황영웅님 역시 탑 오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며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양준일님은 여러 뉴스에서 총 천삼십육 개의 댓글을 얻어 전체 댓글 수의 큰 비중을 차지했지만 황영웅님도 그의 매력과 팬 사랑으로 늘 주목받고 있습니다. 황영웅님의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큰 위로와 감동을 받으며 그에게 끊임없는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황영웅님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팬들에게 진정한 위안과 힘이 되어주고 있죠. 특히 황영웅님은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과 열정적인 무대 퍼포먼스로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황영웅님의 음악을 통해 매일매일 행복을 느끼고 그의 진심이 담긴 노래로 삶의 기쁨을 찾습니다. 이런 사랑을 받은 황영웅님은 앞으로도 팬들을 위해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며 더욱 빛나는 활동을 이어갈 것입니다. 황영웅님의 앞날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그의 진정성 있고 따뜻한 마음 덕분입니다. 그의 노래와 무대가 계속해서 우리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도 황영웅님과 함께 그의 멋진 여정을 지켜봐 주시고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